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7강 분사구문. 오늘은 분사구문이 어떻게 생겨나게 됐는지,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사용법, 그리고 출몰지역, 그리고 사용 시 주의점, 그리고 자주 나오는 분사구문, 이렇게 싹 훑을 겁니다. 집중해서 꼭 봐주세요. 분사구문, 뭔지 모르시겠다고요? 저번 시간 6강 분사를 다뤘는데요. 동사의 끝을 ing나 ed 형태로 바꾸는 걸 말한다 그랬잖아요. 문장의 시작을 ing나 ed로 시작하는 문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분사구문 왜 탄생하게 되었나? 바로 우리도 말을 짧게 줄여 쓰는 거 좋아하듯이 미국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길다란 문장은 어떻게 하면 더 줄여 말할까? 라는 생각으로 나오게 된 겁니다. While I was walking to class, I ran into an old friend. 그러면 어떻게 줄여서 말할까요? 바로 이것이 오늘 분사 구문을 만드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집중해서 보세요. 접속사를 생략할 수 있어요. 그래서 while 친구들을 볼게요. As, after, before, when, because. 이런 접속사를 생략해서 지금 while을 뺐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콤마의 앞과 뒤에 있는 주어가 일치하는지를 보세요. 그 콤마 앞에 있는 곳에서는 주어가 I죠. 그리고 콤마 뒤를 보시면 뒤에도 주어가 I예요. 둘이 똑같이 I, I 같다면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I를 날려버리세요. 그럼 지금 was walking만 남았잖아요. 이때에는 바로 walking이라는 이 현재 분사, 이 분사만 앞으로 빼버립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런 문장이 나오겠죠? Walking to class, I ran into an old friend. 그래서 해석을 하면 교실로 걸어가다가 오래된 친구 한 명을 마주쳤어 라는 분사 구문의 위치는 문장의 앞이나 뒤 또는 중간 어디든 오케이입니다. 그래서 walking blah blah 하고 콤마를 쓰시면서 문장 앞에서 써도 되고 문장 뒤로 빼면서 콤마 하고 walking blah blah 이렇게 해도 돼요. 어쨌든 지금 콤마랑 ing랑 세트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이 분사 구문의 역할은 바로 main sentence 앞에나 뒤에 위치하면서 이 main sentence를 꾸며주는 역할을 해요. I ran into an old friend. 나는 그 친구를 우연히 마주쳤다. Run into, 우연히 마주쳤다의 지금 과거형인데요. 이것이 바로 main sentence예요. 내가 그 교실로 걸어가면서, 걸어가는 동안에 하고 그 뒤에 있는 main sentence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분사 구문의 역할입니다.
여기 보시면 walking to class, I ran into an old friend. 똑같이 이 walking to class를 문장 제일 뒤로 빼셔도 돼요. I ran into an old friend walking to class. 그래서 콤마 ing 형식을 써서 지금 뒤로 갔죠. 이것도 오케이입니다. 두 번째, 이 앞과 뒤에 주어가 다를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While the dog barking at him, I ran away. 자, 여기서도 접속사 while 생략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어를 보세요. The dog 하고 I 주어가 같나요? 같다고 생각하면 큰일 나요. 내가 개가 되잖아요. 그럼 안 되죠. 그래서 주어가 다른 상황이에요. 다를 때에는 주어 생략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the dog 생략하면 안 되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barking 하는 ing 붙은 현재 분사, 이 분사를 뺍니다. 그래서 the dog 그대로 아까 내려와 있었고 barking 그대로 옵니다. 완성해보면 the dog barking at him, I ran away. 해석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강아지가 그에게 짖어대자 또는 짖어대서 또는 짖어댔기 때문에 문맥상 자연스럽게 나는 도망갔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실수로 the dog 이 주어를 생략을 해버린 거예요. 착각해서. 그렇다면 해석이 이상하게 되는데 한번 볼까요? Barking at him, I ran away. 나는 그에게 내가 짖어대고 난 도망가 버렸다. 자, 내가 그에게 짖어댄 후 도망가 버렸다. 해석이 이렇게 이상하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꼭 콤마의 앞에랑 뒤에 주어가 같을 때에만 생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를 때에는 절대 분사 구문 안에서 주어를 없애시면 안 돼요. Main sentence보다 먼저 일어난 일을 말할 때, main sentence보다 시제가 하나 더 앞설 때 상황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Since you had studied very hard, you got all A's. 자, 너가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하더니 너 all A's, 다 A 학점 받았네 라는 거잖아요. 자, 먼저 공부를 한 게 먼저죠. 그리고 A 학점을 받은 겁니다. 근데 이 문장을 보시면 get의 과거형 got이에요. 그래서 이미 A 학점 받은 게 과거예요. 그렇다면 더 과거를 표현하고 싶어서 지금 had studied 요거잖아요. 요거는 분사 구문을 빼실 때 since 지우고 you, you 주어 같으니까 you 지우고 했을 때 studying 내려오면 안 되고 had를 having으로 내려오셔야 돼요. 그래서 having studied very hard, you got all A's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요 studying very hard 이렇게 했을 때보다 having studied very hard 하라고 하는 것이 시간의 편차를 더 정확하게 표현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선생님, 그런데 부정문은 어떻게 하나요? 네, 바로 마지막 네 번째 부정문을 만들어 볼 건데요. Since you had not studied very hard, 너 공부 열심히 안 해가지고 you couldn't get all A's. 모두 A 학점은 못 맞았구나. 다 A 학점은 아니구나. 이런 뜻인데요. 자, 여기서 having studied의 부정은 그냥 간단해요. 문장의 첫 시작을 not 이렇게 붙이면 돼요. Not 하고 부정어를 붙이고 having studied very hard 하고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You couldn't get all A's. 자, 분사 구문이 주로 출몰하는 지역이 있는데요. 바로 그것이 문학 작품 또는 뉴스입니다. 매우 formal하게 격식 있게 이렇게 쓰는데요. 우리가 제일 유명한 원서들 중에 하나, one of them인데요. 바로 생텍쥐페리의 The Little Prince, 어린 왕자 작품입니다. 그 원서를 보시면 제가 또 찾아냈습니다. 그 안에 분사 구문이 있거든요. And the little prince went on his way, thinking about his flower. 그 어린 왕자는 그의 꽃을 생각하면서 길을 걸어갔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콤마 ing가 이제 문장 끝에 왔는데요. 바로 이게 분사 구문입니다. 뭐뭘 하면서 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겠네요.
So she did an experiment, feeding hamsters exclusively corn.
자, 뉴스가 방금 나왔었죠? 그래서 그녀는 실험실 연구를 했습니다. 하고 콤마 ing가 나왔어요. Feeding, 먹이면서 하고 exclusively, only 이것만, 뭐만? Corn, 옥수수만 먹이면서 하고 지금 key point, 콤마 ing 나오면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뭐뭐 하면서. 자주 나오는 분사구문. 자, generally speaking 하면은 이게 사실은 if we speak generally 이 말이에요. 요거를 분사구문 형식으로 if 주고 we 주고 이렇게 해서 generally speaking 이렇게 말하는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말하면 이란 뜻이에요. 그거랑 같은 이치로 frankly speaking, 야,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리고 strictly speaking, 엄격히 말하자면 taking into account, 뭐뭐를 고려하면 이라는 뜻입니다.
Of course taking into account, of course taking into account.
자, 여기서 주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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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분사구문에서는 접속사가 항상 생략돼야만 하나요? 없어야만 하나요? Nope. 접속사는 생략 가능한 거지 꼭 생략을 해야 한다는 건 아닙니다. While walking, 걸으면서, 걷는 동안에 while walking my dog, 아, 자, walk a dog 하면 개를 산책시키다 뜻이거든요. 그래서 내 개를 산책시키는 동안에, 시키면서 이렇게 해석하고요.
Before leaving on your trip, 당신이 여행을 떠나기 전에. Upon arriving at the airport, 공항에 도착해서 도착할 때. After getting to your destination, 당신의 목적지에 도착한 후에. 이런 식으로 접속사와 그 ing 현재 분사구문이 같이 붙여서 나와도 정말 문법적으로 오케이입니다. 아, 선생님, 그럼 학교 시험에 어떤 게 나오나요? 볼까요? 시험에서 물어보는 포인트는 그냥 단순해요. 수동태부터 분사, 분사구문 사실 다 ing냐 ed냐 그 차이를 물어보는 게 관건이에요. 해석을 해서 능동의 의미일 때 ing고 수동의 의미일 때 ed냐 이것을 보는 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보시면 난이도 하 1번 밑줄 친 부분이 문법적으로 맞으면 O, 틀리면 바르게 고치세요. Tiring after work, I was fast asleep. 일 끝난 후에 피곤해서 빨리 잠들었어. 자, 이런 문장인데요. 정답은 O예요, X예요? B, X입니다. 여기 tiring을 고쳐야 돼요. ing가 아니고 tired. 저번 6강 분사 시간에 배웠던 복습인데요. ing는 어떨 때는 특징을 나타낼 때, 그렇죠? 그리고 ed는 그렇죠. 내 감정을 나타낼 때입니다. 지금 내가 지쳤다라는 감정을 나타내기 때문에 내가 되게 지루한 사람이고 이런 걸 특징을 말하는 게 아니라 내 지금 감정, 내 상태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ed 형태를 쓰셔야 돼요. 그래서 tired 이걸로 고치세요. 두 번째, 2번 watching TV last night, the phone rang. 이렇게 썼어요. 문법적으로 맞으면 O, 틀리면 X예요. O예요, X예요? X입니다. 해석을 하면 이상해요. 전화기가 어젯밤에 TV를 보다가 울렸다. 전화기가 어떻게 TV를 보나요? 그건 불가능하죠? 앞뒤로 이렇게 주어가 다를 때는 생략을 하면 안 되는데 생략을 해버려서 이렇게 해석이 꼬여버렸어요. 앞에 watching TV 한 거는 나예요. I. 그래서 I를 지우면 안 됐었던 거죠. 그리고 뒤에 주어는 the phone, 그 전화기입니다. 주어가 지금 I와 phone, B 일치하지 않았던, 그래서 생략하면 안 됐던 케이스예요. 그렇다면 선생님 그러면 I watching TV last night, the phone rang 이렇게 하면 될까요? 네, 문법적으로는 맞긴 맞는데 어색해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쓰죠. While I was watching TV last night, the phone rang. While I was watching TV last night, the phone rang. 어젯밤에 내가 TV 보고 있을 때, 보고 있는 동안에 전화기가 따라라랑 울렸어. 이렇게요.
3번 아래 뜻을 가지도록 분사 구문으로 시작하는 문장으로 영작하세요. 자, 분사 구문으로 시작하는, 자, 어떻게 시작해볼까? 나는 음악을 들으면서 책을 읽는다. 해볼까요? Listening to music, 콤마, I read books. I read a book. It's okay. 이렇게 listening to music, 콤마 이렇게 분사 구문을 써서 문장을 쓸 수 있는지를 보는 게 포인트였습니다. 자, 만약에 제가 그냥 분사 구문이 포함된 분사 구문을 써서 영작을 해라 그러면 답이 네 가지가 다 되는데요. 첫째, listening to music, I read books. 그래서 분사 구문이 앞으로 나간 거 이것도 정답. I read books, 콤마, listening to music. 분사 구문 문장 뒤로 빼서도 정답. 또 세 번째는요, while 접속사를 살려둔 것도 정답이 되는 거예요. While listening to music, 콤마, I read books. 그리고 접속사를 달고 뒤로 빼봅니다. I read books while listening to music. 요것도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답이 네 가지로 나올 수 있습니다. 수능 19학년도 34번에 그 빈칸 문제가 나왔었는데 그 빈칸의 바로 밑에 해당하는 정말 결정적인 단서에 해당하는 이 문장에 바로 이 분사구문이 나온 적이 있는데요. 볼게요. When we learn to read, we recycle a specific region of our visual system, enabling us to recognize strings of letters and connect them to language areas. 우리가 읽기를 배울 때 우리는 시각체계의 특정 지역을 재활용한다. 우리가 일련의 글자들을 인지하고 또 그 글자들을 언어 영역에 연결시키는 것을 가능하게 하면서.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콤마 ing가 나왔을 때 많은 학생들이 당황해요. 근데 그럴 필요 없어요. 뭐뭘 하면서 라고 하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문장의 끝부분에 지금 현재 분사를 사용한 분사구문이 나왔구나 하고 캐치를 하시면 되고요. Enable A to blah blah. A가 뭐 하는 것을 할 수 있게 하다, 가능하게 하다 라는 뜻을 살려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면서 recycle 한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 거였어요. 자, 분사구문 어렵지 않죠? 이렇게 문장 안에서 ing나 ed로 시작하면서 main sentence를 꾸며주는 역할을 할 뿐이에요. 보통 뭐뭘 하면서 라고 해석을 하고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That is a problem that is now affecting the wild living European hamster, which thrived for a long time in the plains of France's Alsace region.
Since the 1960s, there's been a decline in the hamster population, which is on the verge of extinction today. And at the same time, we've noticed an increase in the agricultural area where corn is cultivated.
Caroline Abold wondered whether the collapse of the population was linked to the sudden glut of corn. So she did an experiment, feeding hamsters exclusively corn.
Bruit dans la pièce.